지금 시각 11시 18분이고요. 필기 합격을 조회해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합격했어요, 여러분. 저. 오예! 면접 준비 이번엔 열심히 잘해가지고 취업까지 해볼게요. 잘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면접 결과가 나왔는데 이번에도 불합격을 했습니다. 저번보다 덜 떨고 말도 더 나름 잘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도 결과가 별로 좋진 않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입니다. 네, 저는 이번에 2024년 상반기 지역농협 공채시험을 치고 왔고요. 필기시험이 끝나고 면접까지 보고 온 상태입니다. 결과 발표는 났고요. 저는 최종 합격자 발표에서 이번에도 떨어졌지만 제가 필기시험을 두 번이나 합격한 사람으로서 후기와 팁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시험 후기를 말씀드리면 저는 이번에 70분에 70분 시험을 쳤었고요. 경남 지역이었습니다. 저는 사실 이번에 마킹 시간이 조금 부족했어요. 조금 문제를 한 문제라도 더 풀어야지 이렇게 생각하다가 5분 전에 마킹하면 되겠지 하고 5분 전에 마킹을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촉박한 거예요, 생각보다. 그래서 마지막에 손을 덜덜 떨면서 마킹을 했는데 진짜 마지막에 딱 마지막 문제를 딱 마킹하자마자 뚜껑을 딱 닫으려고 하는데 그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너무 조마조마하게 필기를 이렇게 마킹을 했고, 그래서 마킹 실수를 하지 않았는지 굉장히 걱정이 됐어요. 제가 이제 원래 마킹을 다 하고 나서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마킹 제대로 됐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하는데 그 작업을 못했기 때문에 되게 이제 시험이 끝나고 나서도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문제를 되게 많이 풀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작년 하반기보다는 조금 더 난이도적으로도 괜찮았고 제가 더 많이 풀었기 때문에 조금 기대해봐도 괜찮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그 마킹하는 것 때문에 너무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사실 제가 쉬우면 다른 사람도 다 쉽게 느꼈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더 많은 문제를 맞췄냐 그거에 대한 싸움이기 때문에 진짜 실수하지 않았을까 이런 걱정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사실 하반기는 시험이 끝나자마자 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들어가서 복기를 같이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때는 이제 어떤 문제를 풀었고 내가 어떤 답을 체크를 했는지 기억이 다 났는데 이번에는 제가 너무 집중해서 풀어서 그런지 아니면 너무 촉박하게 시간 없이 풀어서 그런지 복기방에 들어가도 거의 대부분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마음 편하게 있자. 근데 그러다가 제가 이제 틈틈이 그래도 면접 준비를 이제 하고는 있었어요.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제 결과 발표가 났을 때 제가 딱 10시가 되자마자 딱 확인을 하니까 이제 합격이 됐다 이렇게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마킹을 시간을 좀 생각하셔서 넉넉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봉투 모의고사나 그런 거 연습을 하실 때 마킹 시간까지 체크를 하셔가지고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소한 10분 전에는 마킹을 하시고요. 그러니까 마킹을 다 하고 나셔서 이제 시간이 남는다. 그러면 내가 확인까지 했는데 시간이 남았다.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문제를 한 문제, 두 문제 정도 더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시는 그런 문제들을 풀어보시고, 이렇게 한 문제 풀고 마킹하시고, 한 문제 풀고 마킹하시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본인이 편한 대로 하시면 되는데, 다만 이제 시간을 조금 넉넉하게 하셔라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저는 준비 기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사실 이제 시험을 몇 번 도전했었는데 그때 제가 막 각 잡고 공부를 했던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정확하게 각 잡고 아, 이번 시험은 진짜 제대로 쳐봐야지 라고 생각했던 거는 이제 작년 제가 하반기 시험에 합격했을 때가 그때가 11월 시험이었는데요. 그 11월 시험을 위해서 저는 7월 때부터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수리 쪽 공부를 하다가 막상 응용 수리 같은 부분은 두세 문제 정도밖에 나오지가 않아서 비중이 별로 크지 않아서 제가 풀 수 있는 건 풀고 풀지 못한다면 버려야겠다라는 마인드로 응용 수리보다는 조금 다른 데 집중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사실 이게 문제 해결이나 자원관리나 자료 해석 같은 것들이 수학을 아예 안 쓰는 건 아니고 그냥 연산이나 수리 정도까지는 쓰는 부분이다 보니까 계산을 실수하지 않고 빨리 풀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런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초반에는 막 그 구몬 같은 거를 이용해가지고 그 연산 그런 거 초등 연산 같은 거 학습지로 받아서 풀기도 하고 기탄 수학 풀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실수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건 비타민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이 이제 더하기, 빼기, 뭐 곱하기, 나누기 이렇게 해가지고 그것만 딱 이제 하루에 한 장씩 이제 풀면서 연습할 수 있게 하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네요. 세 번째는 교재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교재, 제가 사용했던 교재는 에듀윌과 고시넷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을 했는데 사실 뭐 아무것도 모를 때는 제가 뭐 뜨문뜨문뜨문 강의를 듣고 공부를 하기도 했었지만 뭘 모를 때는 그냥 뭐 해커스, 사실 이게 뭐 <laughs> 많이 그냥 지역농협뿐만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많이 사용을 하니까 저도 그냥 못 모르고 따라서 해커스를 사용했는데 해커스는 사실 지농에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다라는 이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뭐 그 외에도 농토피아나 그런 문제집은 굉장히 많지만 제가 사용했던 건 에듀윌이랑 고시넷이에요. 근데 시험을 쳐보면서 가장 비슷하다고 느꼈던 거는 고시넷이고요. 근데 고시넷이 문제 자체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고시넷을 잘 풀면 이제 실전에서도 그만큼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게 공부를 할 때 어떻게 했냐면 총 시간을 재는 것보다는 그 한 문제에 얼마나 걸리는지 그 시간을 체크를 했어요. 만약에 어떤 문제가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린다 그러면 다른 문제에서 시간을 단축시켜서 이제 그런 유동적으로 풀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문제당 걸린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를 연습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의사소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기서 시간을 많이 단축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꿀팁을 드리자면요. 일단 NCS는 절대 다 풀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사실 다 풀지 못하게 만드는 시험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버릴 수 있는 거는 버리고 가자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의사소통에 이제 같은 경우에는 일단 모듈형 중요하고요. 모듈형은 의사소통뿐만 아니라 모든 이제 과목에서 모듈형이 중요하기 때문에 모듈형은 같이 이제 공부하시면서 외워두시는 게 중요해요. 모듈형은 사실 그냥 외우면 공부하면 바로바로 답을 나와서 풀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점수를 많이 따셔야 하고요. 그래서 모듈형 공부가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모듈형 풀었던 문제집을 추천드리자면 저는 고시넷 초록이라는 문제집을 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사소통 같은 경우에 이게 지문이 있잖아요. 그리고 문제가 있으면 일단 문제를 먼저 읽고요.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그 문제에 대한 걸 찾으셔야 돼요. <laughs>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지문을 다 읽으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그걸 다 읽게 되면 1분 만에 문제를 풀 수 없기 때문에 보기를 읽고 위로 올라가고 보기를 읽고 위로 올라가고 해서 필요한 그 지문에서 필요한 문제에 필요한 것들만 이제 추려내서 읽으시고 판단하시는 능력을 기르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문제를 풀다가 1분에서 1분 30초 정도를 풀었어요. 근데 안 풀린다. 그럼 그냥 넘어가셔야 됩니다. 실전에서도요. 이거는 이제 내가 시간을 더 풀어봤자 풀리지가 않고, 그리고 풀었다고 해서 정답이 맞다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 정도 이제 풀어보시고 안 풀리면 과감히 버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사실 이거 작년 하반기 때는 이 사실을 간과했는데 올해 이제 상반기에는 이거를 이제 생각을 하고 갔던 게 뭐였냐면 상식 문제 같은 경우는요. 사실 저희가 고민을 한다고 해서 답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알면 바로 풀 수 있는데 모르면 찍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요. 알면 바로 풀지만 모르시면 그냥 찍으시는 게 가장 유리해요. 찍으시고 이제 나머지 뒤쪽에 풀 수 있는 문제, 풀리는 문제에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상식 관련 부분에서 제가 좀 팁을 드리자면 이제 농협 관련 문제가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평소에 농협 홈페이지라든지 뭐 그런 것들, 뭐 농협 기사 같은 것들 한번 찾아보시고 읽어보시는 게 굉장히 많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이번에 나왔던 저희 문제를 한번 예를 들어드리자면 이번에 이제 농협중앙회장님이 바뀌시면서 비전 2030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문제가 나왔었고요. ERP에 관련해서 나왔고 N허브 나왔었고요. 그리고 에그테크에 대해서 나왔었고요. 그다음 2023년 하반기에는 그 GAP와 구제역 이런 것들에 관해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 하반기에도 그렇고 올해 상반기에도 그렇고 꼭 나왔던 문제는 뭐냐면 그 이제 절기, 24절기 할 때 그 절기 문제가 꼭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절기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농업, 농촌 관련 용어들, 그리고 금융 용어들도 그냥 한번 이렇게 쭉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번에 사자성어 문제는 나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자성어의 비율은 조금 줄어들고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시거나 그러실 필요도 없고요. 영어 문제도 이번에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사실 나와도 한두 문제이기 때문에 거기에 너무 비중을 쏟으셔가지고 많은 시간 투자하시는 거 저는 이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일단 이렇게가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 뭐 더 궁금하시거나 필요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기억나는 대로 답변을 드릴게요. 영상 계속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노력인 것 같아요. 저는 직장을 다니면서 공부를 했는데요. 이제 퇴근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쉬는 날 틈틈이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 재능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NCS에. 그래서 막 포기도 많이 하려고 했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실력이 늘긴 늘더라고요. 근데 실력이 진짜 어떻게 느냐면 점점점 느는 게 아니라 늘지 않다가 한 번에 팍 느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실력이 이제 단기간에 늘지 않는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노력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한 작년 하반기에는 문제집을 한 5권 정도 풀었어요. 그리고 올해도 한 3권에서 4권 정도 풀었고요. 그 정도는 이제 푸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뿐만 아니라 모듈형 공부 그리고 오답노트 같은 것까지 하시면 좋아요. 자기가 취약한 부분을 파악해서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데 집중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 문제집보다 실제 시험은 조금 더 난이도가 더 이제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대신 이제 시간을 어떻게 배분을 하느냐, 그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인생을 위해서, 저희의 삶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안녕!